이제 커피를 마시게 되면 아데노신이라는 우리를 졸리게 만드는 수용체가 있는데 그걸 막아버리는 거예요. 아데노신 수용체를 막아버리니까 내 몸은 고장이 나요. 그래서 두통이 막 생기고 어지럽고 멍하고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겪고 있는 카페인 금단 현상이거든요. 일단 커피를 끊게 되면 첫 번째는 위 아픈 거, 속쓰림, 트름 심한 거 이런 게 정말 많이 나아져요. 생리통, 여드름, 수족냉증, 만성 피로 이런 문제들이 있으신 분들은 꼭 끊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사람들이 이제 아침에 커피를 마시는 이유는 딱 그거잖아요. 저도 그랬지만 향이 너무 좋아서 아침에 힘이 없는데 향긋함을 줄 수 있고, 힘이 없는데 힘을 주고, 점심 먹고 나서 너무 졸리니까 또 한잔하고 뭐 이런 이유 때문에 많이들 드시잖아요. 그리고 또 이게 커피를 사가면 뭔가 출근길에 좀 든든한 느낌도 좀 있어요. 그런 점 때문에 아마 드시는 걸 거예요. 저도 그랬고요. 커피를 마시게 되면 보통 불면증이 가장 먼저 떠오르잖아요. 그 이유는 이제 커피를 마시게 되면 아데노신이라는 우리를 졸리게 만드는 그런 수용체가 있는데 그걸 막아버리는 거예요, 커피가. 그러면 당연히 졸리지가 않겠죠. 그러면서 아침에 드실 때는 각성제 역할을 하게 되고 오후 2시 이후 4시까지 마시게 되면은 저녁까지 그게 반복이 되면서 잠이 안 와요. 특히 이제 커피 반감기가 5시간에서 7시간, 10시간까지도 가는데 저 같은 경우에도 점심 먹고 나서도 또 커피를 마셨었거든요. 왜냐면 너무 졸리니까. 근데 저녁에 또 잠을 못 자니까 이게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한번 확 끊어버리는 게 필요합니다. 그런 거 경험하신 거 있으시잖아요. 약간 잠을 잘 자고 나면 모든 일이 좀 잘 되지 않으신가요? 그래서 잠을 잘 자기 위해서라도 커피를 꼭 끊어보셔야 돼요. 특히 불면증이 심하신 분들 중에는 커피를 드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 근데 커피를 의심하기 싫은 마음은 저도 알아요. 왜냐면 저도 그랬어요. 커피만큼은 괜찮아, 항산화 물질도 많잖아 라고 생각을 저도 항상 했거든요. 저도 불면증이 굉장히 심했거든요. 왜냐면 당직 전화도 받아야 되고 뭐 루틴이 좀 밤낮이 바뀌기도 하는 일들도 많았고 해서 좀 그랬었는데, 이럴 때는 커피를 한번 중단을 해보셔야 돼요. 그러면 깊게 잠이 들게 되면서 모든 게 좀 순환적으로 돌아가게 될 거예요. 카페인 중독이라는 게 진짜로 있는 건지 궁금하시잖아요. 근데 진짜 있어요. 카페인에 의존하게 되는 거거든요. 왜 그러냐면 아데노신 수용체를 아까 그 졸리게 하는 호르몬인 아데노신 수용체를 막아버리니까 내 몸은 이상하네 하고 아데노신 수용체를 막 더 분비를 해요.
그러면서 아데노신 수용체가 고장이 나요. 왜냐하면 계속 분비를 하니까. 그래서 두통이 막 생기고 어지럽고 막 그렇게 되는데, 이걸 이제 완전히 또 중단을 해버리면 나왔던 수용체나 뭐 정상적으로 나와야 했던 것들이 나오지 못한 상태에서 확 끊으면 조금씩 나오기 시작하기 때문에 두통이 막 생기고 어지럽고 멍하고 그런 느낌이 막 들어요. 이게 바로 그냥 여러분들이 겪고 있는 카페인 금단 현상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겪는 게 좀 당연한 일인데 이게 너무 힘들면 회사 일이 지속이 안 되니까 그냥 결국 아, 나는 커피 없이 안 돼 하고 그냥 다시 드셔버리는 거잖아요. 근데 3일에서 5일 정도는 커피를 중단하면 반드시 금단 현상이 있어요. 머리가 깨질 듯이 아프고 너무 졸리고 그냥 속도 너무 안 좋고 울렁거리고 막 그렇거든요. 근데 그때 그냥 자야 돼요. 근데 잠이 안 올 수도 있는데 아마 엄청 졸리실 거예요. 졸리니까 그때는 일을 살짝 중단하더라도 주무시고 커피를 중단하는 길로 가보시면 저녁에 잠을 잘 자게 돼요. 그러면 오후에 멍할 일이 거의 없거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식사 전에 애사비 한 스푼을 꼭 드시고 커피를 중단하시면 오후 뭐 회의 시간이나 이럴 때 멍 때리는 시간이 좀 줄어드실 거예요, 확실히. 그러면서 점점 좋아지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사람들은 약을 먹고는 빨리 나아질 거라고 생각을 해서 약을 먹어버리는데 사실 약을 먹게 되면 또 다른 부작용이 있죠. 그래서 애사비를 드시고 커피를 끊는 그 과정 속에서 초반에는 졸리거나 머리 아프고 그런 과정이 반드시 있어요. 근데 그거를 일주일만 딱 버텨보세요. 그러면 모든 게 좀 진짜 좋아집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카페인이 얼마나 위험한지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게, 미국에서 16살 이제 청소년이죠. 남자 청소년이 커피를, 맥도날드 있잖아요. 맥도날드에서 라떼를 한 잔 마시고 또 정말 커피보다 더 많은 함량의 카페인이 들어있는 에너지 음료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걸 두 캔을 마셨어요. 그런데 사망을 한 거예요. 이게 그 애가 어떤 질병이 있었냐 하면 그 질병이 있는 것도 아니었거든요. 정말 건강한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 고카페인 또 그런 에너지 음료에는 카페인 외에도 그 카페인을 자극하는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물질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데 그걸 같이 마시니까 2시간 연달아 마셨다고 하거든요. 마시니까 쓰러진 거예요. 그래서 부검 결과도 심장 부정맥, 결론적으로 카페인 때문에 발생한 일이다 라고 판정이 났어요. 그 정도로 카페인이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점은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커피를 중단할지 말지 엄청 항상 고민을 하시는데, 물론 건강상의 문제가 없으면 괜찮은데 분명히 있으실 거거든요. 커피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그런 경우에는 반드시 일주일 정도는 끊어보시고 이런 변화들을 경험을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별다른 병원에서 타먹는 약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런 루틴이 바꿔줄 거예요.
또 제가 저번에 유튜브에 올렸더니 디카페인 커피는 괜찮지 않나요? 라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진짜 많았어요. 근데 디카페인 커피는 말 그대로 카페인을 조금 줄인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 요즘 스타벅스 뭐 이런 데서는 카페인을 완전히 없앴다 라고 하는 그런 커피들도 나오긴 하더라고요. 근데 사실상 디카페인이라고 하는 거는 10%에서 30% 정도까지 남아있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그 정도 양이어도 카페인 때문에 잠을 못 주무시거나 손발이 차가워지거나 이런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더 주의를 하셔야 되는 이유는 디카페인은 카페인만 줄였다 뿐이지 위산을 자극한다거나 그런 내 몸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물질들은 그대로 남아있거든요. 그리고 심지어 디카페인이 더 안 좋은 이유는 카페인에서 이런 화학적인 방식으로 보통 이제 카페인을 제거를 하기 때문에 화학 물질들이 좀 남아있어요. 근데 그러면 그걸 그대로 저희가 마시는 거거든요. 사실 그러면 그냥 카페인을 먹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그 정도로 디카페인은 좀 비추천이고요. 그래서 디카페인을 만약에 드시려고 한다면 가능하면 water pressure라고 적혀있는 게 있어요. 라벨 쪽에 그냥 디카페인이라고 써져 있으면 그냥 화학 잔여물이 무조건 남아있을 수밖에 없고, 워터 프로세스, 이제 물 추출법으로 한 거는 그래도 화학 물질은 없으니까 비교적 안전할 수는 있어요. 근데 뭐 위가 너무 더부룩하고 속이 안 좋고 하시는 분들은 나머지 그런 카페인을 먹었을 때 있었던 증상들이 그대로 나타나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디카페인도 절대 안 드시는 걸 좀 가능한 추천드리고요. 일단 커피를 끊게 되면 세 가지가 가장 좋아지는데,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가장 고민하시는 위 아픈 거, 속 쓰리고 트름 심한 거, 이런 게 정말 많이 나아져요. 왜냐면 위산 과다 분비가 없기 때문에 억지로 나오지가 않거든요. 필요할 때 나와야 되는데, 그래서 속쓰림이나 뭐 역류성 식도염 뭐 그런 게 당연히 좋아질 수밖에 없고, 커피가 들어가면 식도 괄약근이 좀 느슨해져요. 그러면 역류성 식도염이 당연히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겪고 계시는 문제 중에 하나도 역류성 식도염이잖아요. 저도 병원에서 보면 항상 역류성 식도염은 거의 디폴트로 가져가시거든요. 근데 이제 그걸 너무 당연하게 받아들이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타는 느낌이 너무 심해요. 근데 제가 커피는 못 끊겠어요 라는 말들을 되게 많이 해주세요. 그래서 이 부분도 사실은 약이 없습니다. 그 의사 선생님들도 반드시 얘기는 하세요. 역류성 식도염은 잠깐 일시적으로 괜찮아지는 약은 드릴 수 있지만 결국에는 식습관을 고치셔야 된다, 생활습관을 고쳐야 된다 라고 말씀을 반드시 해주세요. 그리고 계속 먹는 약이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식습관이나 생활습관을 좀 고쳐주셔야 됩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저는 가장 추천드리는 게 커피를 끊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여성분들은 수족냉증이 거의 기본으로 가지고 계시잖아요. 이 수족냉증도 사실 지방을 많이 먹는 것도 관련이 있긴 하지만 저도 지방을 많이 먹고 괜찮아졌음에도 불구하고 수족냉증이 불과 몇 개월 전만 해도 있었거든요. 근데 이걸 완전히 고치게 된 계기가 커피를 끊어서예요. 커피를 먹게 되면 혈관 수축이 굉장해요. 그래서 말초 혈관까지도 차가워지게 되는 건데, 몸이 차가워지게 되면 일단 혈액순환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기능 중에 하나가 혈액순환인데 그걸 멈추게 해버리니까 생리통도 당연히 심해지고요. 소화는 당연히 안 돼요. 그래서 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라도 여성분들은 수족냉증도 약이 없어요. 그냥 커피를 끊으시고 지방을 조금 더 드시고 다이어트 너무 심하게 하지 마세요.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커피를 끊게 되면 뇌에도, 그러니까 정신에도 굉장히 좋아요. 많은 분들이 이제 커피를 마셔야만 내가 집중이 잘 되고 정신이 또렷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은 그게 카페인에 의존하는 상태거든요. 왜 그런 거냐면 아데노신이라는 우리를 졸리게 만드는 호르몬을 차단을 해버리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각성 상태를 만들어요. 근데 이게 반복이 되면 이 뇌는 아데노신 수용체를 더 많이 만들게 되잖아요. 왜냐하면 차단을 해버렸으니까 내 몸이 더 필요해 라고 생각을 해서 막 많이 만들어요. 근데 카페인이 없으면 이걸 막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더 멍한 상태가 원래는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커피를 끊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내가 나와야 할 때 아데노신 수용체가 작동을 하게 되면서 잠도 잘 자게 되고 오히려 더 정신이 또렷해지실 거예요. 이 변화는 한 일주일만 겪어보시면 알 수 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우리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졸이 있잖아요. 그 호르몬을 자극하거든요, 커피가. 그게 계속 자극이 되면 일시적으로는 괜찮을 수 있는데 매일 들어가잖아요, 커피가. 그러면 내 몸은 계속 전투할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긴장 상태에 있는 거죠. 그렇게 되면 내가 집중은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굉장히 예민한 상태고 짜증이 굉장히 많은 상태가 돼요. 왜냐면 내 몸이 위험하다고 느끼고 있으니까. 그래서 내가 너무 예민하고 짜증이 많고 왜 뭐만 하면 싫증나지? 하시는 분들도 사실은 커피를 의심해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닐 수 있겠지만 중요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자연스럽게 커피를 끊게 되면 코르티졸이 나오지 않고 적절하게 나오게 되고 짜증, 실증, 예민함이 진짜 조금 좋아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도파민에 대해서 관심이 되게 많으시잖아요. 도파민도 좀 자극을 하거든요. 근데 도파민 하면은 되게 좋은 물질이라고 생각이 들잖아요. 좋은 물질이고. 그래서 진짜 집중력을 높여주지 않을까 싶으실 텐데 이게 착각을 좀 일으키게 되는 거예요. 내가 뭔가 되게 집중이 잘 된다 뭐 이렇게 일시적으로 또 느끼게 되는데 이게 또 반복이 억지로 반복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커피 때문에 내 몸이 자연스럽게 나오는 게 아니라. 그래서 집중력이 계속 떨어지게 되고 무기력증이 좀 생기게 되는 거예요. 왜냐면 계속 반복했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 몸은 굉장히 똑똑해요. 그래서 이걸 끊게 되면 내가 필요할 때 도파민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오히려 더 집중이 잘 되는 그 순간을 만들어줘요. 그리고 그 능력이 반드시 회복될 거고요. 나는 이미 뭐 20년 평생을 먹었어, 어떡하죠? 이렇게 질문을 주실 수도 있는데 괜찮습니다. 끊는 과정이 더 힘들 수는 있는데 끊고 나면 그 능력들이 차차 회복이 돼요. 우리 몸은 정말 똑똑해서 스스로 회복하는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커피를 끊어보세요. 잠깐 집중이 잘 되고 잠깐 끊는다고 해서 잠깐 끊게 되면 또 집중이 안 돼서 또 마시게 되고 이런 악순환이 반복되실 텐데, 내가 가지고 있던 그 어떤 건강적인 관련 고민들, 뭐 생리통, 여드름, 수족냉증, 만성 피로 이런 문제들이 있으신 분들은 꼭 끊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꼭 한번 해보세요. 이제 커피를 끊게 되면 피부가 진짜 좋아져요. 왜 그러냐면 커피를 마시게 되면 일단 이뇨작용이 굉장히 심한데 이게 내가 필요했던 몸에 있었던 미네랄들까지 다 나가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미네랄이 피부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잖아요. 이 미네랄이 빠져나갈 뿐더러 모든 수분들을 쪽쪽 빨아 나가게 돼요. 그렇게 되면 피부가 정말 푸석푸석해지고 건조하게 되거든요. 제가 하루에 4잔 마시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좀 광이 있지만 전에는 악건성이었고, 악건성이면 또 문제가 주름이 쉽게 생기거든요. 그래서 주름도 여기 막 생기려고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문제들이 있을 텐데 40, 50대 분들이라면 정말로 커피를 끊어서 악건성 피부를 좀 없애주셔야 되고, 이거는 좋은 어떤 로션을 바르거나 좋은 어떤 음식을 먹기 전에 앞서서 해야 할 일이에요. 그러면 피부과에 갈 일도 줄어드실 거고요. 그리고 커피를 대체해서 뭘 먹어야 되지? 를 생각하게 되실 텐데요. 그럴 때 제가 아까 추천드린 레몬수, 그리고 우유 요거트 아니고 코코넛 밀크를 좀 드셔보세요. 코코넛 밀크는 MCT라는 이제 중쇄 지방산이 있어요. 근데 그건 진짜 에너지를 주는 거거든요. 위장에서 뭔가 소화를 막 시키거나 하는 그런, 그래서 피곤함을 불러일으키는 게 아니라 간에서 바로 에너지 대사로 전환이 되기 때문에 진짜 에너지를 줘요. 그래서 유당이나 뭐 카제인 같이 소화하기 어려운 물질들이 들어있는 우유로 대체하지 마시고 코코넛 밀크로, 그리고 상큼함을 줄 수 있고 내 해독에 도움이 되는 레몬수, 그리고 애사비, 이렇게 대체를 하다 보면 당연히 피부가 좋아집니다. 왜냐하면 염증 제거가 되니까요. 그리고 피부는 항상 혈당이랑 관련이 많아요. 근데 커피를 마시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던 코르티졸, 스트레스 호르몬이 올라가면서 혈당까지도 올라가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또 피부에도 당연히 트러블이 올라오고 건성이 되고 그런 악순환이 좀 반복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혈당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꼭 커피를 끊어보시길 추천드릴게요.
저도 대형 병원에서 3년 가까이 일한 간호사이지만 병원은 그냥 일시적으로 나를 고쳐줄 수는 있지만 매니지먼트를 한다고 항상 생각을 해요. 그래서 병원에서도 절대 알려주지 않는 그런 방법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저는 병원에서 일한 간호사였음에도 불구하고 병원에 너무 의존을 하지 마시고 내가 책을 공부하고 그리고 이런 실제로 좋다더라 하는 그런 정보들을 한번 실험을 해보세요. 나쁠 건 없으니까 내 몸에 한번 실험을 해보면 이게 나랑 진짜 잘 맞네? 라는 걸 하나쯤은 경험을 해보시게 될 건데요. 그러면서 내 몸이 좋아지는 거거든요. 어떤 병원에 가서 처방을 받고 약을 먹으면서 매니지먼트를 계속 받는 그런 게 아니라 내 스스로 내 몸이 고칠 수 있도록 바꿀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처음에는 느린 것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하다 보면 근본적으로 고쳐지게 되니까 짧게 걸리는 거랑 똑같죠. 사실 돈 비용도 그렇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병원에서는 절대 알려주지 않아요. 내가 스스로 찾고 공부하고 그리고 고치려고 하셔야 합니다. 그런 문제들을 겪고 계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도 영양 루틴 클럽이라는 걸 만들게 되었고, 여기에 모여 계신 분들이 서로 이야기를 계속 나누세요. 저는 이렇게 했는데 어떤 변화가 있었다. 저는 이게 좀 안 맞다 하면서 같이 해답을 좀 찾아 나가고 있거든요. 근데 진짜 중요한 건 결국에는 모두 다 좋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려우신 분들은 저와 같이 영양 루틴 클럽에 같이 오셔서 해보시면 조금 효과가 더 빠르게 나타나실 거예요. 그리고 저도 병원에서 일했던 간호사이지만 여드름, 생리통, 허리디스크, 수족냉증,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그런 고민들 다 가지고 있었는데 저는 병원비도 공짜라서 사실 병원 엄청 많이 갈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많이 다녔어요. 많이 먹어보고. 근데 약을 먹을 때랑 지금 제가 이렇게 루틴, 건강한 습관, 건강한 영양 이런 걸 챙기고 나서 정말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진짜 변화를 느끼고 싶다면 영양적인 부분부터 천천히 고쳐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에도 이런 건강 꿀팁들, 여러분들이 쉽게 알지 못하는, 병원에서도 절대 안 알려주는 그런 꿀팁들을 굉장히 많이 담고 있어요. 그래서 저를 구독해 두시고 이런 정보들을 받아가셔서 정말 여러분들이 건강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